그래가지고 나 다친 거 아니었나? 어떻게 나를 보고 인사를 하지? 그래서 인사를 또 해주고 다정하게 갔어요. 근데 갑자기
오늘은 저번에 이,
평생 안 보셨던
그, 이
왜일까요? 이해한 사람들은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는 지금 멈출게요.
무서운 이야기 특집으로 했는데 제가 저번에 봐봐요.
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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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르르 오 초 다시.
아니 저번에 제가
뭐지?
제가 저번에 제가 저번에
영상을 보러.
<laughs> 이게 아닌데. 아니 아니 이게 아닌데. 아 어쨌든 저번에 제가 돌아온다고 더 무서운 이야기로 돌아온다고 했잖아요. 제가 그래가지고 아픈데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랑 코 맹맹이가 돼가지고 목소리랑 코맹맹이가 돼서 조금 이렇게 훌쩍거릴 수 있습니다. 네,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하려고 했더라? 아, 어느 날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. 엄마, 엄마랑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엄마랑 남매가 있었어요. 거의 뭐 오누리, 어, 오누리급이죠. 엄마랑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. 근데 그 남매, 남매들은 되게 가난했어요. 돈이 별로 없고 가난했어요. 그래서 먹고 싶은 것도 못하고 사고 싶은 것도 못 사고 어, 입고 싶은 것도 못 입고 이렇게 학교도 못 가고 그냥 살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근데 그, 어, 그 여동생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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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돈이 많았으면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상, 생상, 상상을 계속했어요. 생각, 상상 막 완전 많이 했는데 완전 많이 했는데 그 그래서 그래서 어, 그 상상을 많이 했는데 어느 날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. 근데 신문지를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거기에 왜냐면은 그게 보험 신문지였기 때문이에요. 보험을 봤어요. 가족이 죽으면 돈을 배송해준다는 그런 신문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보고 정말 좋다 막 그러면서 아빠가 있었으면 이거 했을 텐데 막 그러면서, 근데 걔 여동생은 어려서 아직, 아직 보험 돈을 모르잖아요. 보험, 보험을 드는 거를. 그래서 그냥 가족이 죽으면 주는 줄 알고 생각하고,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집에서 그 오빠가, 그 여동생의 오빠가 어, 집에 왔는데 여동생이 기괴한 얼굴로 옷장, 어, 한 낡은 옷장에, 옷장을 예를 들어서 봐봐요. 봐봐요. 예를 들어서, 아이고, 아이고. 예를 들어서 되게 기괴한 모습으로 여기 옷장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웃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오빠는 너 왜 그래? 하는데 동생이 어? 이제 우리 돈 많아질 수 있어. 많아질 수 있다고 이렇게 막 생각했어요. 그래서 그 오빠는, 여동생의 오빠는 왜 저러지? 했는데 그 다음날 옷장을 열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오 초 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멈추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. 해석을 달아주세요. 오, 사, 삼, 이, 일.
해석. 그때 영상 오랜만이다. 해석은 그 해석은 그 해석은 그 오빠가 그 보험을 뭐라고 했죠? 가족이 죽으면 돈을 준다는 얘기였어요. 그 동생은 그 동생은 그걸 보고 그 뒤로 없, 없어, 엄마, 엄마의, 엄마 없었죠. 아니, 그게 아니라 엄마가 그 뒤로 말이 없었어요. 말이 없었죠. 그렇단 말은 가족이 죽으면 돈을 준다는 거를 보험을 안 들고 그냥 그걸 몰랐으니까 보험을 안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가족 그 엄마를 죽이고 옷장에 숨겨놨던 겁니다. 오빠, 그래서 이제 돈을 챙겨서 하면서 옷장을 탁 막은 거죠. 여동생이 자고 있을 때 오빠가 옷장 문을 열었을 때 엄마의 시체, 시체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걸 안 오빠는 무서워서 지읒시옷을 했고 그 여동생은 웃다가 죄책감으로 지읒시옷을 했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! 깜짝 놀랐죠? 오늘은 조금 저번 영상처럼 웃기지 않고 무서운 장면, 무섭게 한번 해봤는데요. 너무 무서웠다면 죄송합니다. 제가 코맹맹이가 돼갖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넘나 넘나 감사합니다.
그러면 다음에 또 무서운 이야기를 들고 올 수 있다면 또 들고 오겠습니다. 아! 저 하나 있어요, 또. 쿠키 영상인데요. 쿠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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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. 여기 쿠키. 자, 쿠키 영상. 이건 해석 없습니다. 제가 다음 영상에 해석을 알려주겠습니다. 해. 무서운 이야기 투! 어느 날 어떤 청년이 있었습니다. 구석에 쪼그라져서 어, 길에서 쪼그라져서 저 사람은 마라탕, 저 사람은 저 사람은 삼계탕, 어, 저 사람은 사람이네 라고 했습니다. 어떤 아줌마가 야, 너는 뭐길래 그렇게 시끄럽게 그러니? 어? 야, 근데 아까부터 자꾸 뭐라고 하는 거야? 했는데 갑자기 그 청년이 저는 사람들이 먹은 걸 맞출 수 있어요! 끝!